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본덱스 코인 아직도 잘 채굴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영상을 소개하기에 앞서 우선 제 유튜브 채널에 들어와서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더라도 막무가내로 제가 소개하는 거는 뭐 괜찮다라고 판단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제 영상이다 하더라도 신중하게 판단을 하시고 여러 자료들도 수집하셔가지고 객관적으로 평가해서 가입으로 연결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일단 본덱스는 지난 8월 달에 이제 1차 해당 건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나서 지금 이제 4개월이 지나서 한번 재점검을 한번 해보는 개념입니다. 1차 영상 때도 그 본인 인증하는 절차가 있긴 하지만 보류를 하라고 말씀드렸었고요. 현재 2차 영상이긴 하지만 지금도 저의 생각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지금 상장에 대한 소식이 지금 들려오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부분도 같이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일자 3개를 눌러서 여기에 Learn More이라고 되어 있죠. 예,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해당 홈피를 들어가 봤습니다. 들어가 보니 지난 8월달 대비해서 그 라이트 페이퍼와 이제 백서에도 이제 업데이트가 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라이트 페이퍼를 이제 들어가 보면 추가적으로 좀 변동된 부분이 있습니다. 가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업데이트가 되어 있었는데요. 지난 8월달 당시에는 이제 presale을 진행을 할 때 15센트를 기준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현재 가격이 좀 바뀌어져 있습니다. 제일 아래 나와 있는 이 부분인데요. 1차 그 presale 1차 때 0.17달러로 일단은 진행이 됐습니다. 이거는 지금 결과값이기 때문에 지난 8월 당시에 이제 진행하는 계획은 15센트로 계획을 잡았지만 실제로 진행을 해보니 그 17센트로 이제 결과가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업데이트가 된 부분이고요. 추가적으로 12월 달에 진행하는 거랑 이제 to be determined 협의에 의한 진행 방식은 아직 결정은 되지 않았지만 현재 12월 달 진행하는 계획은 21센트로 지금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로드맵대로 지금 일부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거는 뭐냐면 지난 8월 달에 대비해서도 2021년 12월 달이 도래가 되면 bank account, digit card, 비자 카드가 이제 발급이 되는 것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부분까지 지금 진행을 앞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월 달에 이제 payment rail DeFi가 이제 구현이 되는 건데 이것을 지금 위한 업데이트 작업을 지금 준비 중인 것으로도 확인이 됩니다.
우선적으로 상장에 대한 부분은 여기 이 부분에서 공식 텔레그램 방을 일단 캡처해서 보여드립니다. 지금 이 부분은 이제 몇 가지의 좀 더 많은 업데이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리스팅 되는 시점은 next year, 내년도에 이제 1분기, 퍼스트 쿼터에 이제 상장을 하기로 지금 계획을 잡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1월이나 3월 달쯤에 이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리스팅에 대한 시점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잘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2022년 1쿼터로 이제 거의 확정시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여기에 언제쯤에 이제 그 출금에 대한 기능이 생기느냐라고 되어 있는데, 개발팀에서 현재 지금 워킹 하고 있다. 이번 월렛 앱에 대한 그 갱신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연구, 개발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월렛 앱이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돼서 이제 본 앱이 이제 추가 업데이트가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staking 기능까지 추가로 이제 생길 것으로 지금 암시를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how much token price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예상되는 이제 시점, 그 가격에 대해서는 현재 지금 아까 백서상으로도 나와 있듯이 현재 기준으로는 17센트로 지금 책정이 되어 있지만 향후에 지금 그 presale 같은 경우에 30센트를 넘어가는, 여기 30센트를 넘어가는 두 가지 티어도 이제 아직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resale이 이제 30센트, 0.3달러 정도라고 이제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 presale을 진행할 때는 이제 아무래도 보다 상장 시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욕심을 부리자면 상장 시 1달러까지도 기대를 한번 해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이 토큰 발행량 자체는 이미 10억 개 정도를 발행을 했기 때문에 그 가격이 1달러로 상장할 수 있을까에 대한 물음은 시장이 결정하겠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덱스 관리자도 가격에 대해서는 presale에 대해서만 가격을 언급하고 있고 상장이 됐을 때의 가치는 시장이 판단할 것입니다 라고 해서 아주 보수적으로 짚고 있습니다. 현재는 8월달 대비해서 가입자 수가 꽤나 크게 많아졌고요. 27만 4천 명으로 지금 현재 집계가 됩니다. 일단은 뭐 개발진에 대한 그 사진까지 프로필까지 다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개발진에 대한 것도 이제 실사진으로 돼서 좀 신뢰는 갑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프로젝트 자체가 비자 카드와 이제 여기 본덱스라고 명기가 되어 있는 이런 카드까지 지금 발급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좀 전망은 밝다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다만 앞서 말했듯이 그 본인 인증 절차는 상장이 되고 나서 진행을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그 여러분들의 이제 그 채굴 속도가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에 채굴 속도를 올려줄 수 있는 방식이 여기 프로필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일단 기본적으로 사진하고 이런 동영상을 만약에 넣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이제 그 속도는 올라갑니다. 그 부스트 레이트가 저는 요 중간까지 정도 와 있는데 verification까지는 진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edit profile까지만 이렇게 입력을 한 상태라서 요 정도까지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일단은 상장이 내년도에 될지 일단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주 신중하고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셔가지고 가입으로 연결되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